반갑습니다. 오늘의 영농일지는 고추편입니다. 지금 폭염으로 인해서 많이 더운데요. 지금 해가 떨어지고 나니까 그나마 열기가 좀 사그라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고추가 한창 많이 익었죠. 이렇게 붉게 보인다고 해도 이게 전체적으로 100% 다 익은 건 아니거든요. 한 90%, 8, 90%는 익었는데 끝부분이 녹색으로 익지 않아서 아직 저는 수확을 하지 않았고요. 폭염으로 인해서 지금 이 또랑에다가 물을 좀 대어서 폭염, 열기를 좀 낮출 수 있게끔 했습니다. 여기 또랑에 된다고 해서 이 나무에 직접적으로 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여기 부직포를 깔아 놓은 데다가 수분을 보충하면 열기도 좀 낮춰주고, 그리고 일전에 뿌려놨던 비료물도 모세혈관식으로 이게 스며들 수, 차츰차츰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보다 낫다 하고 판단하시고 되시면 됩니다. 물론 완전히 주려고 하면 이 관주식으로 바로 준다든가 푹 찔러서 주는 게 제일 좋지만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여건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는 또랑에다가 물을 주는 방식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더울 때는 과산화수소를 물 20리터에 20ml를 타서 그러니까 소주잔 한 반 컵 정도, 그 정도를 타서 여기다가 잎에다가 뿌려주시면은 산소 포화도를 좀 높여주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또 질소질 비료를 물 20리터에 10g을 물에 녹여서 엽면 살포를 해주시면은 도움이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고온이고 낮에는 고온이고 새벽에나 이렇게 아침에 저녁이나 이렇게 되면은 또 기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고온 다습한 조건이 되기 때문에 병충해가 많이 생깁니다. 특히 이럴 때 애벌레라든지 이런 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담배나방이나 이런 약제는 꼭 살포를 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고추 수확하자마자 약제는 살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시기적으로 맞고 또 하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희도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해서 새벽 일찍 한 4시 반이나 한 5시쯤에 나와서 여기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새벽 시간이 아닌 이상은 요즘에 수확하기 힘드니까 그때를 이용해서 여러분도 작업을 하시고, 초보농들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은 전문 농사꾼이기 때문에 새벽이나 혹은 이렇게 저녁 4, 5시 이후에 수확을 많이 하십니다. 양이 많으면 어쩔 수 없이 낮에 또 해야 되지만은 그 외에는 그런 식으로 해서 조절해서 또 따시면 되고요. 콩은 요즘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근데 다만 웃자란 경향이 있으면은 적심이라 해서 위에를 한번 잘라 주시면은 줄기 부분을 나중에 키도 좀 줄이고 또 이게 분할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거든요. 지금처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한번 잘라주거나 하면 가지로 분할이 되니까 너무 웃자랐다 싶으면 한번 또 낫이나 있는 걸로 잘라 주시거나 혹시나 예초기를 이용해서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엔 두둑이나 이런 거는 한 번씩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초기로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7, 8월에는 한 번 정도 잘라 주셔야지만 나중에 한 9, 10월 달에 다시 한번 자를 때 이게 목질화가 되지 않아서 좀 자르기가 쉬울 뿐만 아니라 씨를 맺히는 걸 좀 더 늦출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지금 잘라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이게 새벽녘에 한번 자르고 저녁 시간대에 또 한번 잘라서 풀을 눕혀 놨습니다. 이거는 또 제가 하지 않고 그래 두면은 이게 덮어져서 또 풀이 나지 않게끔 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많이 날씨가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기회가 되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